하루라도 맘 편한 날이 없진 않으신가요? 백 세 인생, 어떻게 살아야 속 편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인생이 평온합니다. 첫째, 남과 비교하지 않기. 남의 속도와 내 속도는 다릅니다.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지치고 관계는 상하게 됩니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온전한 나의 속도를 찾으세요. 둘째, 불필요한 말 줄이기. 말이 많으면 오해도 많아집니다. 할 말과 안 할 말을 구분해야 마음이 편합니다. 셋째, 내려놓을 건 내려놓기. 모든 걸 움켜쥐려 하면 손도 마음도 무겁습니다. 비워낼 줄 아는 사람은 마음도 가볍겠지요. 넷째, 내 인생을 남에게 맡기지 않기. 내 기분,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합니다. 남에게 의지하고 의존하기보다 나를 깊이 바라보고 온전한 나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생각의 한 끗 차이가 남은 인생을 만듭니다. 마음 편한 삶이 진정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요?